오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 스쿼트 이렇게 두 가지 했습니다. 요즘에 스쿼트에 대한 감이 전체적으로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폼이 올라오는 느낌으로 좋은 느낌으로 계속 쌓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할 이야기는 제가 어제 이 편집자님이 출연하신 영상을 쇼츠로 rhino가 추천하는 내추럴 보디빌딩 전략이라는 제목으로 쇼츠를 올렸는데, 그것과 관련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제 의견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이 스트렝스 트레이닝 스타일로 제가 하고 있는 자세로 1RM이 더 올라갈 수 있도록 비시즌에 그렇게 맞춰보라고 한 거였는데, 어떤 다른 구독자분께서 그렇게 하기보다는 보디빌딩 식으로 자세를 바꾸는 게 훨씬 더 빠른 길이다, 가슴이 좋아지는데 빠른 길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건 아주 좋은 의견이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여기서 제 경험을 토대로 그리고 제가 코칭을 한 걸 토대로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은 이 느낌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보디빌딩식 고립하는 벤치프레스가 잘 맞는 분들이 분명 있습니다. 가슴에 고립을 해서 쌓는 느낌이 잘 오는 분들이. 근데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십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단 사람마다 나한테 잘 맞는 벤치프레스 자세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어깨 구조라든지 내가 시옷 어깨인지 어깨가 따라서 보디빌딩식 고립을 하게 되면 오히려 어깨가 훨씬 더 불편하신 분들도 계신 겁니다. 저도 보디빌딩식 고립 운동으로 벤치를 10년 이상 했었고, 제가 그때 기록은 100으로 한 다여섯 개가 최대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도 가슴도 모양도 나름 나쁘지 않게 만든 기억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우리가 몸이 좋아지기 위해서는 점진적인 과부하를 해야 하는데 보디빌딩식 스타일 고립 운동은 애매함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80kg로 10번씩 하게 되면 가슴에 고립하는 느낌이 정말 좋다라고 한다면 분명 그런 사람은 90kg, 100kg로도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고립하는 느낌이 조금씩 깨질 겁니다. 보디빌딩식 자세라는 게 굉장히 애매합니다. 가슴에만 고립을 하고 움직인다는 게 당연히 거기서 조금만 자세를 바꿔도 더들 수 있는데, 그거를 일부러 통제해서 그 근육만 쓰면서 쌓는다는 게 훈련 자체가 애매해지고, 그리고 그런 식으로 바벨 벤치프레스를 하게 되면은 다칠 확률이 높아집니다. 왜냐면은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아니라 근육 하나만 포커스를 둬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벤치프레스만큼은, 바벨 벤치프레스 하는 이유 자체가 대부분이 고중량을 수평으로 미는 데 있어서 고중량을 받기 위해서 바벨 벤치프레스를 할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는 이 바벨 벤치프레스만큼은 제가 하는 스타일로, 애매한 게 아예 없는 스타일로 하는 걸 추천해 드리는 겁니다. 아니 그러면은 가슴 모양이 어떻게 달라지냐라고 하셨지만, 지금 가슴이 약점이고 130이면은 여기서 중량이 150, 160 똑같은 조건 하에 160, 170, 180이 올라가면은 이 가슴뿐만이 아니라 상체 프레임 전체가 저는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를 실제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상체가 생각보다 전 두껍습니다. 밖에서 고립운동으로 만든 상체 모양이랑은 좀 다를 텐데, 이렇게 고중량 벤치프레스, 바벨로 하는 것에서 가장 상체에서 가장 많은 무게를 다룰 수 있는 벤치프레스에서 이렇게 고중량을 다루고, 그 이후로 제가 약간 고립을 같이 섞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덤벨 프레스를 거기서 보디빌딩식 고립 운동을 하고, 푸시업, 또 다른 머신, 해머 머신들, 또는 바벨 벤치 프레스도 메인은 이렇게 하고 보조로 고립하는, 말씀하신 그 고립하는 느낌을 섞으면은 저는 그게 훨씬 더 시너지가 잘 생긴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줄넘기를 따져도 전 이런 비유를 많이 듭니다. 우리가 줄넘기가 500g이 안 될 텐데 우리가 이 줄넘기의 무게를 계속 과부하를 해서 만약에 10kg, 20kg, 30kg짜리 줄넘기로 줄넘기를 하게 되면은 아마 팔이라든지 어깨가 어마어마하게 좋아질 겁니다. 과부하를 할 수만 있다면. 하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는 이유가 부상을 당해서 그렇게 올릴 수가 없을 겁니다. 보디빌딩식 운동이 마찬가지입니다. 무게를 올릴만 하면은 무조건 다치기가 쉽고 과부하를 하기가 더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안전하게 무겁게 계속 쌓을 수 있도록 이 방식으로 바벨 벤치프레스를 하고 이런 느낌과 같이 살려서 고립을 하게 되면은 시너지가 훨씬 더 잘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일단 이 느낌으로 안 해보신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저는 이 보디빌딩 스타일로 하시던 분들도 한 번쯤은 이 느낌으로 해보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 고립 운동 할 때보다 지금이 가슴의 볼륨감이 훨씬 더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런 거지만 저 이외에도 제가 코칭을 정말 많이 하는데 제가 하는 스타일로 하신 분들, 이 벤치프레스뿐만이 아니라 다른 운동을 했을 때 몸의 프레임, 몸의 근육량 자체가 올라오신 분들이 정말 많으니까 편견 갖지 말고 둘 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스타일, 저런 스타일. 정답은 없고 내가 보디빌딩을 한다고 할지라도 결국에는 내가 더 느낌이 잘 오는 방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보디빌딩 관련된 이야기는 하고 싶은 얘기가 정말 많은데 너무 too much talker가 되니까 영상 나눠서 조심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